귀신은 존재하나요? 어... 사실 우리 영적인 관점에서 보면 여러분이 귀신입니다. 여러분들이 지금 육체라는, 육체라는 동굴에 사는 귀신들이시죠. 어느 날 육체란 동굴에서 여러분 이제 주인이 와가지고 이제 나가라고 할 때가 와요. 요 육체는 여기 지구에서 쓸 거니까 나가라 그러면 그때 이제 집 떠나면 이제 그 집에서 쫓겨난 <laughs> 상태가, 집 나온 상태가 귀신이죠. 예. 여러분이 귀신이에요. 귀신 보고 놀라시고 그러지 마세요. 서로. 오, 이러시면 뭐 반전이잖아요. 여러분이 귀신입니다. 나 귀신 싫어요 하는데 여러분이 그 말하는 그 여러분이 귀신이에요. 이거 지금 육신 이거요. 이게 송장이잖아요. 이거 여러분 나가면 이건 송장이에요. 사람들이 묻어버린다고요. 어이구 시체네 하고. 여러분 영혼만 빠져나가면 요거 시체라고 바, 바로 묻어버립니다. 여러분 여기 집 나간 상태가 귀신이죠. 그쵸? 귀신 너무 미워하고 그러지 마시고 그냥 나와 남이 둘이 아닌 자리에서 우리 모두가 다 귀신이다. <laughs> 우리, 이상하죠? 우리 모두가 다 예, 불쌍한 영혼들이다. 이렇게 이해하자는 거죠. 귀신도 이렇게 사랑으로 봐주세요. 호럼을 보시더라도. 육도 중에서 귀신이 아귀인데 아귀. 그냥 탐진치 갈망이 많은 영혼일 뿐이에요. 그렇죠? 에너지체 형성해서 죽으면 이제 신선이라고 하죠. 누가 막 뭐라 그러진 않습니다. 신선이지. 혼이 빠져나갈 때 참나도 빠져나가겠죠. 당연하죠. 혼은 참나, 혼은 참나의 작용일 뿐이에요. 혼 따로 있고 참나 따로 있지 않아요, 여러분. 예, 우리 왜 영혼이라고 하겠어요? 영이 혼의 뿌리예요. 그리고 혼은 영의 작용이고. 이거 한 덩어리예요, 한 덩어리. 참나 따로 혼 따로가 아니에요. 한 덩어리입니다. 참나와 우리 에고는 한 덩어리입니다. 이게 지금 늘 제가 이렇게 차원을 나눠 놓으니까 이 도너츠가 얘랑 얘랑 전혀 별개 같죠? 그럼 에고 없고 참나만 있을 수도 있지 않나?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안 그래요. 이건 한 덩어리입니다. 참나가 몸에서 빠져나온다는 말이 이해가 안 됩니다. 참나가 빠져나온다는 게 그게 뭐냐면 우리 혼이 빠져나간다고요. 육신에서 혼이 빠져나가는데 참나는, 우리 참나는 우리 혼을 통해 작용하기 때문에 혼이 빠져나올 때 참나가 함께 한다는 거예요. 참나가 빠져나온다는 게 아니라.